왜 우리한테 아무도 관심 안 가져주지? <laughs> 내리면 가져주려나?
아니, 그냥 이거 기다리는 줄 같은데? 아닌가? 맞네.
날씨 너무 좋아.
좋아, 좋아.
Welcome to the HAMPSTEAD HEATH.
우와.
<gasps> 우와. 저녁으로 부대찌개를 해 먹으려고 하는데 그 오뚜기 사고 분말 한국에서 받았잖아요. 그거를 이제 한번 이용해 보려고요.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녹여가지고 부어가지고 끓일 거예요. 맛있을지 모르겠다. 맛을 안 봤네. 가만 생각해보니까. 잠깐만. 맛있어. 잘 먹겠습니다. 아, 치즈 넣었어도 맛있었겠다.
너무 고소해. 찾았다, 찾았다. 맛있겠다. 먹어보자. 귀여워. 여기 이 Salt and Pepper squid는 저번에 먹어봤는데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. 진짜 좀 짜기만 하고 조금 눅눅해지고 막 그렇던데 옆에 이게 또 새로 있네요. Squid rings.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? 먹어보겠어. 자리가 있나 근데? 있겠지? 그래서 산 코리안 갈비래요. 한번 너무 기대돼요. 양 많은데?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이거 소스를 뿌려야 되나? 와. 미쳤지? 와, 너무 맛있겠다. 맛있다. 차 사자마자 지금 스페어를 쓴다고? <laughs> 일단 이걸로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은데?
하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얘가 꽉 조여져 있잖아요. 그거 한 번만 먼저 힘을.
보험사에서 저거 타이어 교체해주는 거 무료래요. 그리고 1시간 정도 걸린다 해가지고 일단 뭐를 좀 먹을까 싶어가지고 나왔거든요. 피자 먹고 싶어서 피자를 먹어볼게요.
그냥 고속도로에서 이랬어 봐. 피자도 못 먹고.
왜 자꾸 꺼져?
그러니까.
나도?
응.
이거 먹어. 짜잔, 피자 사면서 이제 옆에 있던 슈퍼에서 그냥 타이어도 터졌고 좀 재수가 없으니까 로또 당첨이 좀 되지 않을까 해서 하나 사봤어요. 한번 끌고 볼게요. 조금만 끌고도 아니란 걸 알겠어. 망했다. 로또도 안 되고 타이어도 펑크나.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없어. 보너스 게임. 에이. 다 꽝.
닭방.
지금 이렇게 떠가지고 저희가 바로 터진 거를 알고 지금 이렇게 정차했거든요. 아, 드디어 오셨어요. 1시간 30분 만에.
Only one tire, yeah? Yeah, one tire.
Yeah. Hi, thank you for coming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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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welcome here. Thank you very much. No, it's a pleasure. Because it's a small tire, you might hit the engine, yeah?
지금 저희랑 똑같은 게 이거래요. 63파운드.
New wheel and the one at the back when it gets moved to the front gets rebalanced as well.
Alright.
Okay?
Okay.
타이어 바꾸는 거 기다리는 동안 이제 코스트코 장을 좀 봤거든요. 초밥이랑 망고 샀어요. 맛있겠다. 자.
엄청 커.
이게 2파운드?
어.
와. 맛있다. 오빠가 민트 초코를 좋아해서 다행이다. 이것도 안 맞았으면 <laughs> 우리 입맛 어떡해. 이것도 안 맞았으면 같이 못 산다.
뜨거워.
좀 마지막에 넣고 덜 익었을 때 껐다.
잘네. 익었어? 맞지? 자, 이거 얹어서 먹어. 엄청 맛있대.